유튜브로 영상을 시청하다 보면 영상 자체에 자막이 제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검정 바탕에 하얀색 글씨로 자막이 이중으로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막이 이중으로 겹치게 되면 시청하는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설정을 조금만 바꾸게 되면 자막이 겹치지 않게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는데 자막이 겹치게 되면 영상 위에서 터치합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씨씨라고 있습니다. 씨씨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자막 사용 중지됨이라고 표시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겹쳐있던 자막이 사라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영상 자막을 화면에 다시 표시하고 싶으면 영상 위에서 터치합니다. 오른쪽 위에 씨씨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자막 사용 설정됨이라고 표시되고 영상 위에는 다시 자막이 표시됩니다.